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조리 실습 1, 우리 한국 음식의 종류에 대해서 같이 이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1주차 1교시에는 우리 오리엔테이션 시간으로 사실은 우리 대면 수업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국인 만큼 우리가 국제적 아니면 국내적으로 어떤 감염의 확산의 방지 차원에서 우리가 비대면 수업을 진행하는 것, 이 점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학교에 나와서 대면 수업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온라인으로라도 이렇게 먼저 여러분과 인사를 나눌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이번 한 학기에 여러분과 같이 한국조리 실습 이론적인 부분 그리고 실습적인 부분을 같이 학습하게 되어서 저 또한 굉장히 기분이 좋고 또한 여러분을 빨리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 동안 조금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학습이 진행되지만 이런 과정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무엇인가를 얻어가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 자세로 같이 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총 15주 수업인데 시험 기간 두 번을 빼고 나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내용, 그 시간이 조금 타이트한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론적인 부분을 앞부분에 조금 집중시키고 실습적인 부분을 학교에 나와서 대면 수업 때 함께 해본다면 유익하게 한 학기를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서두는 짧게 하고 우리가 학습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향토 음식, 한국 음식 그러면 향토 음식에 대해서 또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국의 그러한 지역별 음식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지역별 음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학습 목표로 우리나라의 향토 음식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으면 되겠고, 또 지역별 음식의 그러한 특성을 설명하고 향토 음식의 종류를 열거할 수 있으면 되겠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목표를 두고 학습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향토 음식이란 무엇인가? 그래서 우리 향토 음식이란 지방 특유의 전통 음식으로 지방마다 그곳의 특산물을 이용해서 만들어내는 서민적인 음식을 우리 향토 음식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초창기에는 양반, 귀족들을 중심으로 한 그러한 음식 문화가 점차적으로 일반 서민들에게까지 이어지면서 전국적인 그런 음식의 기류를 만들어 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지역마다 나는 특산물이 다르기 때문에 그 음식의 그런 모양새, 담음새, 그리고 맛, 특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나누어서 우리가 향토 음식의 특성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 지방에서만 독특하게 조리되거나 몇몇 지방이 공통적으로 만들어내는 것 또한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되어 있고 국토의 70%가 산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그 지역마다의 그러한 자연 환경과 사회적, 문화적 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정착된 지역 특유의 그러한 토착 음식이다. 그래서 각 도마다 특색 있는 음식 문화가 형성되고 발전되어 왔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지역별로 보면, 자, 경기도는 경기도 안에 이제 서울 특별시도 포함이 되어져 있죠. 그래서 경기도는 논농사와 밭농사가 고루 발달되었고 서해안이 있어서 식재료가 풍부하다. 바다를 끼고 있다. 그래서 식재료가 풍부하고 다양하다. 그리고 개성, 지금 말하면 서울이죠. 서울과 인접해서 전통 음식이 많은 편이다. 또 개성 음식은 정성이 많이 들어가고 재료도 다양해서 매우 화려한 그러한 음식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 우리 이전부터 수도인 곳에 임금님이 머무르는 곳에 우리 모든 지역의 특산물들, 맛있는 그러한 음식들이 받쳐지는 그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조공대에는 그러한 음식의 문화가 귀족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개성 음식을 제외하고는 비교적 소박한 편이고 간은 세지도 또는 약하지도 않은 중간 정도의 그러한 간을 가지고 있고 양념도 다른 곳에 비해서 많이 쓰지 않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음식을 보면 조랭이 떡국, 우리 조랭이 모양으로 만든 그 떡국 있죠. 그리고 개성 무침, 또한 보쌈김치, 개성 경단, 홍해삼, 편수, 꿩김치, 여주삼병, 약과, 양주, 메밀국수 등이 경기도의 대표적인 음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황해도 지역의 음식, 우리 남함 지역뿐만 아니라 북한 지역까지, 이북 지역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곡창지대인 연백, 재령, 평야가 있어서 곡식이 풍부하고 사람들의 인심이 좋은 편이다. 그리고 생활이 윤택한 편이라서 음식을 한 번에 많이 만들어서 음식에 기교를 부리지 않고 큼직하게 나누어 먹는 그런 음식 문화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황해도 지역의 음식의 맛은 구수하고 짜지도 싱겁지도 않고 소박한 그런 음식 문화가 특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음식으로 보면 고수김치, 그리고 고기전, 연한 식혜, 그리고 김치 순두부, 승가악탕. 그래서 우리 승가악탕을 보면 유래가 그 숭어나 도미 등 이런 그 식재를 이용해서 칼집을 넣어서 우리 초벌구이를 해서 만들어낸 그런 탕입니다. 여러 가지 뭐 미나리, 표고버섯 등 채소를 곁들여서 만들어내는 그런 음식인데 음악과 그리고 민요를 좋아해서 만들어졌다라는 그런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승가악탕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된장떡, 닭고기, 비빔밥, 북어찜, 그리고 오쟁이떡, 무정과 등이 그 특징을 가지고 있다. 우리 오쟁이떡은 어떤 팥소를 넣어서 만든 그런 서민들의 그런 식사를 대용했던 그러한 떡으로 알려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강원도 지역입니다. 강원도 지역에 보면 산과 바다를 끼고 있죠. 그래서 식재료가 다양하다. 산과 고원지대에는 옥수수, 감자, 메밀, 잡곡, 이러한 산채 나물, 그리고 도토리, 칡뿌리 등을 많이 산지에서 수확하기 때문에 이러한 식재료를 이용한 요리들이 발달되었다. 그리고 해안지대에는 생선이나 오징어, 미역 등의 해산물이 풍부하다. 요즘에는 우리 오징어가 조금 온난화에 의해서 잘 안 잡힌다고 얘기도 해요. 그래서 남해 쪽으로 내려가고 이런 오징어 값이 좀 비싸지는 그런 형태도 가지고 있죠. 음식이 비교적 소박한 편이고 고추장을 많이 사용하지만 간이 맵지 않고 심심한 편이다. 그리고 벼농사보다는 밭농사, 아무래도 고산지대이기 때문에 벼농사, 평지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벼농사보다는 밭농사가 더 발달되었다. 그리고 생선은 회나 매운탕을 끓이고 건조시켜서 다양하게 이용을 하고 있다. 주식을 보면 메밀국수, 그리고 메밀만두, 표고버섯 덮밥, 옥수수죽, 수제비 등을 주식으로 하고 있고, 부식으로는 생더덕구이, 도토리묵, 감자무침, 생선구이 이런 다양한 식재료들 그리고 산나물들을 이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후식으로는 우리 송화다식, 그리고 콩칠떡, 우리 콩찰떡이라 하죠. 그리고 감자 송편, 그리고 기장떡, 우리 술떡입니다. 그래서 수수전병, 메밀전병 이러한 음식들을 후식으로 주로 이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충청도, 우리 남한 지역의 허리에 위치한 그런 충청도 지역의 음식을 보면 서해를 낀 남도와 산으로 막힌 북도로 나뉘어질 수 있는데, 농업이 주이고 쌀, 보리, 고구마, 채소, 그리고 목화, 모시 등을 많이 생산하고 있다. 그리고 부여지방은 전통적인 그런 양조 기술이 수출될 만큼 발달된 곳이다. 그래서 술 만드는 기술이 발달된 곳이다. 서해안 가까운 곳에서는 굴이나 아니면 조갯살 등으로 국물을 내어서 우리 육수를 많이 이용한 그런 요리가 발달되어 있고, 내륙에서는 우리 절인 자반 생선이나 말린 것들, 우리 내륙으로 갈수록 좀 신선하기보다는 좀 오래 보관하고, 우리 예전에는 냉장 기술, 냉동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부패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말리거나 아니면 소금, 염을 많이 넣어서 젓갈 등을 이용한 음식들이 발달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또 된장을 많이 사용해서 맛이 소박하고 담백하고 구수한 편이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충청도의 주식으로 보면 죽, 그리고 국수, 수제비, 칼국수 등이고, 부식으로는 장아찌, 민물 매운탕, 석회 전유어, 굴 깍두기 등으로 이렇게 김치를 만들었고요. 후식으로 보면 우리 물엿이나 귀주떡, 인삼 정과, 호박떡, 유자 화채 등을 이용을 했고, 저장식품으로는 우리 김치나 젓갈을 많이 사용했다. 그리고 장류로는 간장, 된장, 고추장, 그리고 집장, 청국장, 지레장 등을 이용해서 많이 사용했다. 우리 지레장은 겨울철에 남은 김치 국물로 만드는 담그는 장을 우리가 지레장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불려놓은 메주에 김치 국물과 보리쌀, 그러한 졸인 것을 넣어서 만드는 그러한 장을 우리가 지염장, 그리고 찌염장 아니면 지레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집장은 여름철에 먹는 그런 장입니다. 그래서 메주가루에 고운 고춧가루 그리고 찹쌀가루를 넣어서 만드는 그러한 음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전라도 지역입니다. 전라도 지역은 우리나라의 맛을 풍부하게 내는 그러한 또 한정식의 그러한 기본이 되는 지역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지역적 특성상 재료가 매우 다양하고 전통을 지키는 구가나 방가들이 음식 솜씨를 전승하고 있고 현재도 전승해서 계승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음식 문화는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지속적으로 발전해 간다는 거, 그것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식 맛이 뛰어나기로 유명한 곳이 전라도 지역이다. 전주는 전라도 산물이 집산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완산 팔미가 유명한 고장이다. 그래서 비빔밥에 녹두로 만든 황포묵을 넣어서 만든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황포묵처럼 우리 그 묵은 묵이지만 노란 물을 들이지, 치자물을 들이지 않은 그런 묵을 우리가 청포묵이다 라고 얘기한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갓살김치나 고들빼기, 다양한 젓갈, 문어, 우림, 그리고 애저. 애저 여러분들 아시죠? 톡 쏘고 너무 많이 삭힌 그런 애저를 먹을 때는 우리가 입천장이 다 벗겨진다라고 얘기하죠. 홍어회 많이 삭힌 거, 저도 먹긴 하지만 너무 많이 삭힌 건 조금 거부감이 있기도 합니다. 가지김치, 그리고 감장아찌, 김장아찌, 그리고 쏙대기 부각 등이 유명하다. 쏙대기로 만드는 부각도 여러분들이 보는데 이 쏙대기는 김보다는 좀 늦게 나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화석박지 등이 전라도의 대표적인 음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다음은 평안도입니다. 평안도는 산이 높고 험해서 서해안을 끼고 있고 평야가 넓고 겨울이 추운 지역이다. 음식을 크고 먹음직스럽게 만들고 푸짐하게 만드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평안도 하면 냉면이 유명하죠. 겨울에 먹는 냉면이 별미이고 집집마다 국수들을 가지고 직접 만들어서 먹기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돼지 머리 편육이나 어복쟁반, 내포중탕, 순대, 마지즉강, 게알젓, 동치미 냉면, 이러한 노티, 이러한 것들이 대표적인 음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어복쟁반은 노쟁반에 양지머리나 아니면 편육, 소혀, 버섯 등을 채소에 넣어서 육수에 같이 넣어서 먹는 그런 음식을 우리가 어복쟁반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지즉강은 참깨를 갈아서 만든 그런 음식이고, 그리고 내포중탕은 소나 돼지의 그런 내장을 이용해서 만든 탕을 우리가 내포중탕이다 라고 얘기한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상도 지역입니다. 자, 경상도 지역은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보면 내륙 지역 또 동해로 끼고 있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전라도와 또 구별되는 그러한 음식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해와 동해를 끼고 있고 해산물이 풍부하고 또 평야가 발달한 곡창지대를 이뤄서 농산물도 풍부한 편이다. 음식은 대체로 맵고 짜고 그리고 멸치 젓국과 된장으로 간을 맞추어서 감칠맛을 내는 그런 음식 문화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주식을 보면 일상식은 밥, 때로는 무밥, 삼계탕, 찰밥밥, 그리고 냉면, 메밀, 그리고 묵묵침 등이나 우리 비빔밥 등을 많이 이용을 하고 있다. 부식으로는 실파 전유어, 미나리 강회, 산채 요리, 송이버섯 요리, 그리고 갈비구이, 겨자채, 깨집채, 뭐 이런 음식들 주식 부식을 이용하지만 전국적으로 이러한 음식들을 고르게 분포해서 먹는 형태도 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전처럼 그 지역의 그러한 음식 문화를 가지고 있지만 그 지역에 사는 분들이 다른 곳으로 이주하면서 왕래하면서 그러한 음식이 다른 지역에도 전파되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이 음식이 어디 지역의 음식인가라는 것 우리가 구별해낼 때 보면 보통 들어가는 간이 어떤 것으로 내는가, 그리고 음식의 형태가 어떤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많이 구분을 합니다. 또 후식으로 보면 약식이나 경주 유과, 쑥꿀레, 경주 술, 느티나무떡, 그리고 장떡 등과, 장떡하면 우리 고추장으로 만드는 그런 우리 떡을 우리 장떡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톡 쏘는 시큼한 맛과 단맛, 매운맛을 가진 그런 안동식혜가 또 경상도 지역의 특징적인 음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통 보면 안동식혜는 우리 무와 고춧가루가 들어간 그런 음청류에 속하는 그러한 음식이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우리가 보통 보면 이런 식혜 부분 하면 우리가 같이 여름철에 곁들여서 먹고 또 겨울철에도 많이 먹는 그런 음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함경도 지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함경도는 가장 북쪽에 위치하고 있다. 가장 북쪽에 위치하고 있다면 그만큼 더 추운 지역이다. 그리고 험한 산이 많고 기후가 냉한 관계로 논농사보다는 밭농사가 주로 이루어지고 잡곡, 감자, 고구마가 많이 생산된다. 그리고 동해를 접하고 있어서 생선이 또 많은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지역이다. 음식의 간이 싱겁고 담백하나 고추나 마늘 등의 양념을 많이 사용하는 편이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함흥지방에서 유명한 비빔냉면은 생선을 맵게 버무려 곁들이고 가자미 식혜, 콩무침, 잡곡전, 다시마 냉국, 동태 순대, 명란젓, 창란젓 등이 유명하다. 우리 명란젓은 명태알이라는 거 다 아시죠? 그리고 창란젓은 명태 창자를 가지고 만든 젓갈을 우리가 창란젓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보통 보면 우리 다양한 음식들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 지역에서의 그러한 특징, 어떤 기후적인 것, 신선한 그러한 해산물이나 채소를 그대로 이용할 것이냐, 아니면 말리거나 절여서 두었다가 겨울철 생산되지 않는 그 철에도 이용할 수 있도록 저장 음식으로 이용할 것인가, 거기에 따라서 음식 문화가 조금씩 달라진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수도인 서울입니다. 예부터 도읍지로 여러 가지 식료품이 모이는 곳이고 궁중의 음식 문화가 이어지는 곳으로 격식을 중시하고 양은 적지만 종류가 많고 깔끔하게 차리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서울이다. 음식의 간이 짜지도 싱겁지도 지나치게 맵지도 않은 중간 정도의 맛을 가지고 있다. 우리가 보통 보면 전라도나 경상도 지역의 이 밑에 남부 지역에 있는 분들이 가서 식사하시면 뭐 니캉네캉 맛도 없다, 뭐 이런 특징적 맛은 없다라고 하지만 이러한 또 음식 문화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곳이 또 서울입니다.
그리고 고기나 생선, 채소 등의 재료를 골고루 사용해서 갖은 양념을 사용하는 것이 또 서울 지역의 그러한 음식 문화의 특징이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국이나 설렁탕, 궁중 떡볶이, 신선로, 구절판, 육포, 너비아니구이, 그리고 탕평채, 장김치, 약식. 보통 보면 우리 궁중에서 우리 많이 이용하는 고급진 음식, 우리가 궁중 음식이다라고 하는 대표적인 음식들이 대부분 서울 지역에서 많이 나타나는 그러한 음식 문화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 장김치, 우리 간장으로 간을 내서 만든 그런 김치를 우리가 장김치다라고 얘기하는 것, 이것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섬 지역에 있는 우리 제주도입니다. 우리 워낙 근거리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멀지 않게 갈 수 있는 그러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전에는 백길로 오랜 시간 가야 되는 그러한 먼 곳에 있는 그러한 또 독특한 음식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류와 해초를 많이 사용하고 소박한 편이며 양념을 적게 사용하고 간은 짜게 하는 편이다. 그래서 제주 음식이 좀 짠 편이다라는 것도 여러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섬 지역으로 논이 적고 또 현마음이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밭농사가 주로 이루어져요. 논농사는 물을 항상 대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밭농사. 그래서 주로 생산되는 그런 곡식류를 보면 조나 메밀, 콩, 팥, 녹두, 감자 등이 많고, 축산물로는 소나 말. 여러분들 그 제주도 가서 혹시 말고기 한번 드셔보셨나요? 저도 먹어봤는데 어떤 소고기와 돼지고기와 다른 어떤 그 특징적인 맛, 어떤 담백한 맛은 있긴 하지만 저는 그렇게 많이 먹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렇지만 그 지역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식재료이다. 그리고 흑돼지, 산양 등을 많이 이용하고 또 수산물로는 멸치나 톳, 소라, 고동, 우묵가사리, 미역, 고등어, 전갱이 등을 많이 이용한다. 그리고 또 특산물로는 밀감이나 석류, 유채, 표고, 맥주, 홉 등이 있다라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어요. 자, 주식으로 보면 잡곡밥, 그리고 생선류, 해산물을 이용한 어죽, 그리고 전복죽, 버섯죽, 꿩 모밀국수, 돼지국수 등이 유명하다. 이 돼지국수가 또 특징적입니다. 여러분들도 가시면, 제주도 가시면 돼지국수를 많이 접해 보실 거예요. 또 부식으로는 오분자기찜, 우리 그 전복보다는 작은 그런 오분자기. 근데 요즘은 또 오분자기가 잘 안 잡힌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오분자기 먹기가 더 귀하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또 일반적으로 전복은 양식을 많이 해서 우리 육지에 있는 분들이 많이 접하긴 하는데 오분자기는 양식보다는 자연산을 많이 이용하는데, 그래서 특징적인 지역별로 정해진 기간, 정해진 구역에서만 또 포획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생선구이, 생선회, 톳나물, 파래무침, 멸치튀김, 그리고 풋마늘 나물, 그리고 꿩젓, 흑돼지고기, 그리고 해물찌개, 소라구이, 게우젓 등이 유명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게우젓은 우리 전복 내장으로 만든 젓갈을 우리가 게우젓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후식으로 보면 우리 빙떡, 오메기떡, 차좁쌀떡, 그리고 밀감화채 등이 있습니다. 이 빙떡은 오곡 중 하나인 메밀을 이용해서 만듭니다. 그래서 메밀가루를 묽게 반죽해서 팬에 얇게 붙이고 채 썬 무를 양념해서 말아서 만든 떡을 우리가 빙떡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메기떡, 우리 좁쌀, 조를 이용해서 쌀이 생산되지 않을 때 만들어서 먹던 그러한 떡으로 팥 앙금이나 아니면 통팥으로 만든 그러한 떡을 우리 오메기떡이다 라고 얘기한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학습했던 내용, 지금까지 지역별로 있었던 음식 문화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보면 향토 음식이란 무엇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그러면 지방 특유의 전통 음식으로 지방마다 그곳의 특산물을 이용해서 만들어 먹는 서민적인 음식을 우리가 향토 음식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향토 음식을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까? 향토 음식을 분류하면 우리나라는 경기도, 황해도, 강원도, 충청도, 전라도, 평안도, 경상도, 함경도, 제주도, 서울 지역으로 나눌 수 있다. 우리 남한과 이북 지역을 다 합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 지역의 자연 환경과 사회, 문화적 환경에 영향을 받고 고유의 토착 음식으로 발전해 왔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음식 문화들, 그 지역에서 나는 그런 음식 문화들을 보면 일반적으로 주로 나는 식재료, 어떤 기후적인 부분, 평야인가 아니면 산악지역인가, 해안을 끼고 있는가, 해안을 끼고 있지 않은가 이에 따라서 음식 문화가 달라지고, 대부분 지역의 그런 음식 문화, 뭐 이북 지역은 평양 지역으로 음식의 그런 어떤 고급진 음식들이 다 올라와 있을 거고 상영되어 있을 거고, 우리 남한 지역에서는 서울 지역으로 많이 집중되어 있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다. 왜냐하면 각 지역에 있는 음식이 임금님, 그 나라의 운영하고 있는 그러한 지도자의 중심으로 음식이 집중되다 보니까 그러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서울 지역에서도 각 지역의 그러한 특산물들을 이용한 그런 음식 문화가 지속적으로 발전되고 있는 그러한 문화 형태, 음식 문화를 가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국 음식, 우리 실기에 들어가기 전에 이러한 각 지역의 음식 문화의 특징을 알고 우리가 음식을 접하게 되면 좀 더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기본적인 툴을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다음 회차에서는 한국 음식의 조미와 고명에 대해서 함께 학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깐 쉬었다가 쉬었다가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